이번 사연은 중학교 때 쓰니님을 괴롭히고 친구들과 이간질까지 하던 친구가 쓰니님 때문에 인생이 무너져 내리고 이혼 위기에 몰렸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때 저를 괴롭혔던 친구가 저 때문에 인생이 무너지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생각 없이 던진 말이었고 자기는 사과를 했기 때문에 다 끝난 일인 줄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답니다. 저도 생각 없이 한 행동인데 네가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실제로도 그랬고요. 어릴 때는 상처였지만 크면서 그 친구에 대한 적개심 같은 것은 무뎌지고 그 친구를 오랜만에 봤을 때도 별다른 감정이 들지도 않았어요. 친구가 저 때문에 자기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다고 하길래 어렸을 때 나를 괴롭혔던 것도 너의 자격지심 때문이었고 지금 네가 그렇게 느끼는 것도 너의 자격지심 때문이니 그 자격지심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그 친구가 했던 짓을 용서한 줄 알았는데 친구가 저 때문에 자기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하는 말을 들으니 뭔가 모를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친구를 다 용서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노처녀인 이모와 둘이 살았습니다. 이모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집에는 일하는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상주 도우미 아줌마였죠. 저희 부모님은 해외에서 사업을 하시느라 바빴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귀국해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다시 해외로 나가셨어요. 친구는 중학교 때 같은 반이었는데 함께 매점을 간다던가 학교 끝나고 따로 만나서 논다던가 한 적이 없는 친구였습니다. 살쪘다고 저를 놀리던 친구였죠. 제가 학교에 수업 시간 다 돼서 가면 그 친구는 밥 많이 먹느라 늦었냐? 급식 시간에는 한 번 더 갖다 먹지 그러냐? 이런 식으로 놀렸습니다. 제 핸드폰이 최신형이라고 쉬는 시간에 뺏어서 여기저기 전화를 한 적도 있었네요. 다른 친구들도 저를 피하는 것이 느껴지더군요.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과 저를 이간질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친구가 말하더라고요. 부모님과 함께 살지는 못했지만 사고 싶은 것들은 마음대로 사는 제가 너무 싫었다고 합니다. 학교 앞 분식집에서 떡볶이 같은 것은 먹지 않고 패스트푸드점에서 먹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사 먹는 것도 너무 싫었다고 하더군요. 그 친구 말이 자기네 집은 늘 빠듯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삼남매 중에 장녀로 자랐는데 동생들에게 늘 양보하며 지냈던 것이 너무 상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일으키는 일이 많았던 것이고 교무실에 자주 불려다녔던 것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 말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어려운 가정 형편에서 자란 아이들은 다 문제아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이잖아요. 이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된 것은 뜻밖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사업 때문에 친하게 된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분들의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저희 아빠가 한번 만나보라고 지금의 제 남편에게 제 전화번호를 주었대요. 자연스럽게 전화통화를 하게 되다가 만나서 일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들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사업이 잘 되어 돈을 많이 버셨지만 시부모님은 훨씬 더 크게 사업을 하는 분들입니다. 결혼하고 얼마 안 되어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모를 소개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시외가에는 외삼촌 두 분만 계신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어머님과 친자매처럼 지내는 이모님을 소개해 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모님은 평범하게 사는 분이셨는데 정이 굉장히 많은 분이에요. 이모님은 저희 시부모님에게 가끔 음식을 해서 보내주시는데 저희 아버님이 이모님이 하는 음식을 엄청 좋아하십니다. 이모님은 아들이 둘이 있는데 큰아들이 결혼할 때 축의금을 크게 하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모님 큰아들이 아기를 낳았는데 육아용품 일체를 꽤 비싼 메이커로 해주셨다고 해요. 그 집에 에어컨이 거실에 하나 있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방에 에어컨도 해주셨다고 합니다. 이모님 큰며느리가 저희 시어머니를 엄청 따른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과 이모님 큰아들이 나이도 비슷하니 친하게 지내라고 하며 함께 식사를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 전에 이모님을 몇 번 뵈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약속 장소로 갔죠. 이모님의 큰아들과 며느리를 소개받았는데 며느리가 바로 위에서 말한 그 친구였습니다. 속으로 좀 놀라긴 했지만 별다른 느낌은 없었어요. 먼저 아는 체는 하지 않았는데 친구도 저를 보더니 좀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화장실을 가는데 친구가 따라오더군요. 자기 이름을 말하면서 오랜만이라고 하더니 그때 일들을 사과하려고 했는데 기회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졸업식에 가지 않았거든요. 친구들이 나를 피하는 것이 너무 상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학교에 가서 졸업장과 졸업앨범을 받아왔습니다. 친구는 그땐 정말 미안했다고 하며 지금이라도 인연이 되어서 반갑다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무덤덤했어요. 저는 친구에게 어렸을 때니까 그런 거겠지. 지금이라도 사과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니까 시부모님은 저희에게 집을 새로 해주셨어요. 평수가 큰 복층 아파트를 해주셨습니다. 아이는 둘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내 식구가 살기에도 너무 넓은 집이죠. 시부모님이 이모님과 큰아들 부부를 불러 집들이를 했는데 친구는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억지로 웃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좀 신경이 쓰였습니다.
친구와는 일 년 차이로 결혼을 했는데 사는 집이 너무도 차이가 나니까 친구가 기분이 좋지는 않았겠죠. 저희 시어머니가 이모님과 소울메이트처럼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구하고도 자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어딜 가나 제 자랑을 하고 다니는 분이세요. 이모님에게도 제 자랑을 엄청 하셨습니다. 이모님 큰아들 부부가 함께 있을 때도 제 자랑을 엄청 하셨죠. 제가 다림질을 하며 힐링을 하는데 남편 옷을 일일이 다 다려준다고 자랑을 하셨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과 같이 살지 못해서 부모님 정이 좀 그리웠나 봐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도 그렇고 시부모님한테도 애교를 잘 부리는 편입니다. 시부모님은 아들만 둘을 키운 분들이라 저를 엄청 귀여워하세요. 시부모님이 저를 그렇게 예뻐하시니까 제가 시부모님께 더 애교를 부리는 거겠죠. 이모님은 요즘 이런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저희 시어머니에게 며느리 잘해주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친구가 있는 데서도 어머님과 이모님은 이런 대화를 하셨어요. 남편들끼리도 친해져서 밖에서 만나 당구도 치고 술도 한잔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모님 큰아들은 잘 말은 안 하지만 아내에 대한 불만이 좀 있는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처럼 제 자랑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한 번은 저희 친정엄마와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계실 때 친구가 저희 집에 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모님 심부름으로 저희 집에 왔던 것인데 친구를 들어오라고 해서 저희 엄마에게 소개를 해주었어요. 저희 엄마는 웃으면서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 우리 땡땡이한테 좀 좋게 하지 그랬니? 우리 땡땡이가 좀 뚱뚱하긴 했었지? 이랬더니 친구는 얼굴이 새빨개지더라고요. 친구는 죄송합니다 하고는 허둥지둥 나가더라고요. 그날 친구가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릴 적 일이라고 덮어두기로 하지 않았냐? 너도 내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냐? 이러면서 아까 자기는 정말 무안했다고 하며 따지듯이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아프고 힘들다며 자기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선입견을 심어줄 수가 있는 거냐 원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친구의 말을 그냥 듣고 넘겼어요. 얼마 전에 아이들 일로 친구와 크게 다투게 되었습니다. 친구 아이가 저희 아이보다 한 살이 많아요. 저희 아이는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했고 친구네 아이는 뛰어다니는 아이입니다. 저희 집에 와서 쿵쿵거리면서 뛰어놀길래 제가 집에서 그렇게 뛰는 거 아니에요. 땡땡이 뛰는 소리에 아랫집에 사는 사람이 깜짝 놀라겠지? 이렇게 말했는데 친구는 애가 그러는 걸 가지고 뭘 그러냐더군요. 아이 때부터 기본 예의를 가르쳐야 하는 거라 했더니 그건 너무한 거라네요. 저희 집에 오면 친구 아이가 저희 아이 장난감을 챙겨서 가져가려 하는데 친구 남편이 혼을 내곤 했거든요. 그날도 그 집 아이가 우리 아이 장난감을 챙겨가려고 하길래 제가 그러면 안 된다고 좋게 말했습니다. 친구 남편이 아이 혼낼까봐 제가 나선 것일 뿐 다른 의도는 없었어요. 친구가 갑자기 화를 내더라고요. 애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이러면서 내 새끼는 내가 가르친다고 언성을 높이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동안 쌓여왔던 것을 쏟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결혼할 때부터 자기 삶이 너무 힘들어졌답니다. 없이 시작했지만 좋은 남편과 시어머니 도움 많이 주시던 이모님까지 계셔서 너무 행복했는데 제가 나타나고부터는 모든 것이 제 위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들었답니다. 어린 시절 자기가 했던 행동을 제가 이해하는 척하고 넘어갔지만 자기를 뒤에서 험담하고 궁지에 몰아넣었다 하더군요. 친구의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나를 놀린 것도 친구들에게 없는 얘기를 지어내서 친구들이 나를 외면하게 만든 것도 어린 시절 실수라고 생각하고 네가 사과를 하길래 이해하고 넘어갔다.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딸을 그렇게 괴롭혔던 친구에게 그 정도로 가볍게 말하고 넘어갔으면 우리 엄마 정말 인격자다. 너는 우리 엄마에게 고마워해야 한다. 나는 우리 아들 괴롭혔던 친구라고 하면 머리끄댕이부터 잡았을 거다. 이상한 걸로 나에게 시비 걸지 마라. 아이 교육도 똑바로 시켜라. 너는 어렸을 때도 자격지심 때문에 나를 괴롭힌 거다. 지금도 너는 네 자격지심 때문에 나를 괴롭히고 싶지만 그게 안 되니 괴로운 거다. 이럴 줄 알았으면 너를 용서하지 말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든다. 지금 보니 네가 그때 했던 사과는 진심이 아니었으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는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있다가 아이를 챙겨서 나가더라고요. 친구네 가족이 가고 나서 남편이 어렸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말해주었어요. 남편은 정말이냐며 놀라더라고요. 자기 같았으면 꼭 복수를 했을 것이라고 하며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며칠 뒤에 시어머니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친구와 이모님 아들이 이혼하네 마네하며 싸우고 있다고요. 친구는 자기 남편이 저희 집에서 자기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고 난리를 쳤답니다. 이모님 아들은 편을 들어줄 거리가 못 돼서 그런 거라고 했는데 친구는 무조건 자기 편을 들어서 제가 입을 다물도록 만들었어야 했다고 자기 남편을 원망한다네요. 이제 그 친구와는 안 보게 될 것 같아요. 시어머니와 이모님은 자식들 일은 자식들 일이고 당신들은 당신들이라고 하며 예전처럼 잘 지내고 계십니다. 저는 친구에게 복수를 할 마음도 없었는데 친구가 저 때문에 인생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다고 하니 본의 아니게 복수를 한 게 되었네요. 최근 몇 년간 친구와 있었던 일을 회상해 보면서 마음이 복잡해서 이렇게 글을 적어봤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괴롭혔던 친구의 자격지심까지 이해해주는 쓰니님은 정말 천사 같은 분 같습니다. 친구는 자격지심과 거지근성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네요. 악행을 저질렀어도 자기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면 용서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할 거면 이 세상에서 인간보다 높은 신분으로 사는 사람일까요? 가만히나 있으면 쓰니님 시어머니의 파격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굴러들어오는 복을 못 견뎌 걷어차버리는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보네요.